우주 개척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NASA가 혁신적인 AI 로봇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로봇들은 극한의 우주 환경에서도 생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인간이 직접 가기 어려운 화성이나 목성의 위성 같은 곳을 AI 로봇이 먼저 탐사하고 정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들은 산소나 물, 음식이 필요 없으며 방사능에도 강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 로봇들이 자가 수리 능력과 환경 적응력을 갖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태양광으로 충전이 가능하며 현지 자원을 활용해 기지를 건설할 수도 있죠. NASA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러한 AI 로봇들을 화성에 보내 정착지를 만들 계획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도착하기 전에 안전하고 살기 좋은 환경을 먼저 만들어 놓는 것이죠. 여러분은 AI 로봇이 우주 개척의 선구자가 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